미녀와순정남 40회가 방송되었는데요. 공진단은 지영에게 3억의 봉투를 받습니다. 다시는 연락하지 말라고 냉정하게 돌아서는 지영. 필승을 찾아온 공진단은 돈을 어디서 빼돌려서 지영씨에게 줬는지 철저하게 조사를 하겠다고 했어요. 공금 횡령하면 어떻게 되는지 똑똑히 알려줄 테니 기다리라고 하는 공진단. 필승은 얼마든지 하라고 자신도 궁금하다고 말합니다. 순정 할머니는 필승에게 지영이가 공진단을 만날 수밖에 없었던 이유를 밝히고 공 대표가 돈을 빌려주는 조건으로 백미자가 지영이를 공진단과 만나게 해서 할 수 없이 공진단을 만났다는 얘기를 듣게 되는 고필승. 필승은 그제서야 그것도 모르고 있었다며 눈물을 흘립니다. 공진단은 파혼을 당하고 입양도 취소되고 후계자에서도 밀려나게 되었고 홍혜교는 상구를 만나 사실 얘기를 전합니다. 진상구는 APP 회사는 공진단 거라는 홍혜교의 말에 공마리를 죽여버릴 작정을 하고 있었는데요. 공마리를 향해 차를 몰고 돌진하는 진상구였고 필승은 마리를 밀쳐버리고 차에 치이고 맙니다. 필승은 다음화에서 병원으로 이송되었지만 의식이 없는 상황입니다. 필승이 일어날 거라 믿고 지영은 필승이 깨어나기만을 기다리고 있고 진택은 필승의 사고가 그냥 난 사고가 아닌 누군가가 해친 거라고 철저한 수사를 부탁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공마리는 필승이 차 사고가 나고 그 충격으로 정신을 차리며 공마리가 돌진하는 차의 운전자를 알고 있을 것으로 보여지네요. 다음 전개들을 더 지켜봐야겠습니다.